자, 룻과 보아스의 아침이 시작이 됐습니다. 참 아름다운 이야기인데, 항상 아름다운 이야기는 어려움이 있죠. 오늘도 이제 보아스가 이제 룻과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제 자, 이 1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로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네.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네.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으매.
자, 여기 이제 기업 물을 자가 여기 기업 물을 자가 나오는데요. 이제 이 레위기 25장에 이제 기업 물을 자도 나오고, 이삭 이야기, 뭐 이 이제 그 희년에 그 이웃과 뭐 형제들을 어떻게 해라 이 나오는데, 저 요 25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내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26절.
만일 그것을 물을 사람이 없고 자기가 부유하게 되어 물을 힘이 있으면 그 판 것을 계수하여 그 남은 값을 산 자에게 주고 자기의 소유지로 돌릴 것이니라. 그러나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그 판 것이 희년에 이르기까지 산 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에 이르러 돌아올지니 그것이 곧 그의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자, 이제 여기서 이게 누구야? 나오미의 기업, 엘리멜렉의 기업이 팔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외국을 가면서 이 기업을 팔고 갔는데,
아, 그 명 짧은 사람 죽어불건데요.
그래서 이제 기업을 팔고 갔는데 돌아와서 이 기업을 다시 이제 살라니까 땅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네,
다시 물어야 되는데 이게 물을 돈이 없잖아요.
음, 네,
그리고 또 단순히 돈뿐만 아니라 여러 개 있었는데, 이 나오미는 이 자기가 기업을 물으면서 자기의 그 이제 그 실을 이제 그 룻을 통해서 뭔가를 하고 싶었던 거죠.
음, 네.
그래서 여기 이제 보아스에게 넌지시 내 기업을 좀 당신이 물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려고 누굴 보냈어요?
룻을 보내죠.
룻을 이제 밤에 보내가지고 어제 이제 발치로 덮게 했잖아요.
네, 네.
이제 그래서 이제 여기 상황이 이제 그래, 네.
보아스가 그 성읍 장로 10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으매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를 팔려 하므로
네, 팔려 이제 예, 예.
음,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말하여 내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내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내가 무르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는지라.
자, 여기 이제 보아스가 나오고요. 여기서 또 한 사람 아무개 나오는데, 예, 이름이 안 나와요.
네, 아무개 이름도 없어요, 저 사람은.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아무개 이 사람이 가까운 사람인데, 이제 이 사람이 물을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물으라 이라니까, 이제 그래서 6절에 뭐라 했습니까? 이제는 물은 자가 그 사람이 아무개가, 5절 했어요.
5절 보아스가 이르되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5절. 네. 자, 이제 보아스는 준비가 다 됐습니다.
네.
준비가 다 됐는데 이제 이 기업 물을 자 아무개가 이제 <laughs> 준비가 됐으면 갈 거고, 이 준비가 안 됐고 이제 욕심만 있는 거죠.
아무개가 네.
땅에 대해서만 욕심이 있는데, 그래서 6절에 뭐라 했어요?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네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네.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자, <laughs> 상황을 한번 설명을 해봅시다. 예.
아마 이 사람한테는 아무개한테는 뭐 자녀도 있는 것 같고 만약에 자기가 그렇게 하면은 기업을 무르게 되면은 룻을 또 아내로 맞아야 되고 뭐 복잡해지면서 또 룻이 난 아이하고 또 원래 자기가 난 아이하고 막 이렇게 섞어지면서 뭐 재산에 여러 가지 변동이 생기고 하니까 뭐 좀 손해가 된다 이렇게.
예. 예. 그렇죠. 예, 이제 여기서 내 기업의 손해가 일어나는 건 단순히 뭐 재산상의 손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가문의 이제 어려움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요, 이 보아스는요, 지금 이 결혼을 위해서 준비가 됐던 사람이에요.
음. 그렇죠. 음.
이 고엘,
보아스는 아무리 봐도 좀 싱글로 있었던 느낌이
보아스.
예,
들어요.
네.
고엘로 준비가 된 거예요. 진짜 고엘로. 어떻게 보면 룻하고 결혼하기 위하여 <laughs> 준비된, 나이 많은 사람, <laughs> 노총각이 아니었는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laughs> 음. 음.
그래서, 그렇죠.
율법을 안 지키던 당시에 혼자서 외롭게 율법을 따라 살았는데 자기랑 가치관이 맞는 사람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제 여기서 왕이 없고 율법이 없었는데 자기는 싱글로 이래 있는 게 낫지. 지금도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믿음으로 결혼하려고 하면은 믿음 있는 처녀가 옛날만큼 없단 말이죠. 교회 안에도 이 총각도 없죠.
처녀 먹겠습니까? 총각도 없지요.
이제 그래서 참 이게 우리가 문제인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보아스는 이제 고엘로 준비된 사람이다. 누구를 위해서?
룻을 위하여.
<laughs> 룻을 위하여, 한 여인을 위하여 이렇게 준비됐다.
음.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뭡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팔복에 보면 뭐야 해요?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그랬잖아요.
네.
그 땅이 하나님 땅인데 그 땅을 우리가 살 힘이 없잖아요.
음. 음.
그 누가 사줬습니까?
하나님이 사려요.
예, 예수님이 샀어. <laughs> 우리는 예수님 자녀니까 우리가 이제 누리는 거죠. 그래서 이 고엘이라는 말이 기업 물을 자, 그러니까 기업을 대신 사줄 자라는 게 여기 히브리 말입니다. 여기 고엘이란 말이, 예, 기업을 내 대신에 사줄 자, 이 사람이 이제 고엘인데, 그러려면 이제, 예, 이 고엘이 필요한 사람은 불행한 집안이에요. 불행한 집안. 예, 그래서 아까 여기 보면은 또 이 형제에 대한 의무가 나오는데요. 여기 지금 한번 봅시다. 여기 읽어보세요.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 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돌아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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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형제거든요.
네.
예, 형제인데 여기 보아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먼 친척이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이 의무는 없어. 이제 그런데 보아스가 이제 고엘로 준비가 된 거죠. 자기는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자기한테도 유익이고 룻에게도 유익이다라는 하면서 이것은 이제 단순히 이제 그렇게 하겠다 이런 게 아니라 이게 심지어 도장까지 찍습니다.
그럼 누가 땡 잡은 거예요? 누구시 땡 잡은 거예요? 보아스가 땡 잡은 거예요?
상방이 다 땡 잡은 거죠.
아.
상방이 다 땡 잡은 거죠. 네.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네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자, 이 신벗은 이야기가요. 이게 저기 토라에 나오는데 신명기 25장 아까 그 뒷부분에 나오면 신벗긴 자가 나오는데 8절부터 한번 읽어보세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가서 그의 밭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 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네. 이게 지금 꼭 나쁜 이름,
굉장히 좀 모욕적이
꼭 그런 것만 아닌 것 같아요. 내 느낌에.
아니 이거 딱 읽을 때는 그런 느낌이에요.
예, 예. 읽을 때는 이제 그런 느낌인데, 왜냐면은, <laughs> 내가 내 부인하고 살겠다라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이건 이제 오늘날 도덕적으로 이제 참 이해가 안 되는 이야기인데, 우리가
음. 그러니까 말이에요.
내 부인하고 살겠다 보다는 형제, 그 형이 죽은 거 아니에요. 형이 죽으면 자기가 그 뒤를 이어가지고 형의 씨를 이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형이 죽었는데 그 씨를 이어 준 만약에 또 그 동생이 결혼해서 어떡해? 결혼해 있는데. 예.
그럼 자기의 그 기업은 없는 거 아니에요.
글쎄, 그 이제 이게 그래 그러면 결혼을 했으면은 그 밑에 결혼 안 한 동생이 이 좀 여러 가지 좀 어렵습니다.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거는.
그리고 지금 이것이 지금 이스라엘 현재 이스라엘에 적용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냐면은 우리의 구원 역사를 위해서 이제 이런 그 제도와 법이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신벗김을 받은 자의 집이라 했는데 지금 여기서도 이제 신을 벗었잖아요.
네.
누가 신을 벗었습니까?
아무개가 신을 벗어요.
아무개가 신을 벗어 그 이웃에게 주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예.
아니 그거는 옛날에 전례로 그렇게 된 거고
있거든요. 예,
예.
지금은 그냥 신발을 벗었죠.
전례로, 예. 그러니까 지금 전례로 신발을 벗었다. 지금은 이제 신발을 그 어디 이제 그 미를 자,
18절에 보면 신발을 그냥 자기 스스로
8절이요.
예,
벗은 거예요.
예.
예, 예, 신발에 내가 신을 벗은지라.
신발을 벗는지라.
이 이웃에 주지라 신발을 벗었다라는 건 내가 이제 기업을 안 잇겠다.
네. 음.
이제 그 집에 고엘이 안 되겠다. 이제 그 말인데. 자, 그래서 이제 여기를, 뭐 신은요, 사실은 이제 여기서 말하는 샌달이에요. 똑같이 모세가 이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내 신을 벗어라 이제 이랬잖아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신발이 없으면요, 가지를 못해요.
네. 그렇죠.
가지를 못하고, 가지 못하면 또 어떻게 해요? 누가 데려가야 되는 거예요.
음.
업고 가든지 싣고 가든지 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뭐 스스로 이제 신발을 벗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세도 스스로 신발을 벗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예, 하나님의 이제 그 일꾼이 된 거죠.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도 이게 이제 좋은 의미의 이제 신벗김이 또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나쁜 의미라기보다는 일종의 증거로, 아, 내가 이 기업을 안 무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음.
자, 9절 보겠습니다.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네. 네. 자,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 보면서 고엘이 된 걸 보고 좋아도 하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저 바보, 저 재산을 <laughs> 저 이방 여자한테 다 준다 이런 생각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것도 같아요.
근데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죠. 여기 요즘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미국이나 이런 데도 그 미국의 여자들이 아주 그냥 아이도 안 낳고 유럽도 마찬가지 그래가지고 그 이제 며느리감을 저 외국에서 데려왔잖아요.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현상이 꼭 그래요. 그래서 사실 나도 만약에 우리 아이들이 뭐 외국 며느리 데리고 온다면 막 크게 반대 안 하겠어 내가. 그 자체로는.
그 사이도 보셨는데 뭐.
예. <laughs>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거 고엘로 결혼하는 보아스는 이제 증인까지 세웁니다.
네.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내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예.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에브랏 같은 말이에요.
야. 네.
같은 동네인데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아까 유력하다 했잖아요.
네.
힘이 있는 사람이 된다 그랬는데 이제 대대로 진짜 유명한 사람이 된 거죠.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자, 이제 여기 족보가 이렇게 나오는데,
장로들이 저렇게 축복을 하네요.
예, 이 장로들도 이렇게 이 족보를 따라서 쭉 이야기를 하는데, 이 지금 그 지난 설교에서 내가 그 누구죠? 유다의 며느리 다말 이야기를 했는데, 이 지금 이 룻도 이 다말 같이 이제 씨를 생산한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진짜 그 별 볼 일이 없는 사람, 그리고 별 볼 일 없지만 이제 별 볼 일이 그 없는 거기서 믿음을 얻어서 하나님을 그 두려워하는, 이게 이제 현숙한 여인이랬죠.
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 여인에게 이렇게 씨를 주어서 <laughs> 복을 준다. 이제 아침이 이제 진짜 이 고엘과 보아스와 룻과 또 나오미의 아침이 이렇게 밝았습니다. 이제 이들의 아침이 단순히 이들의 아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의 아침으로, 유대민족의 아침을 넘어서 이방인에게 아침이 됐다라는 거예요. 놀라운 건 뭐냐면은 이런 중요한 신화 이런 데 다 누가 나오냐면 이방 여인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통하여 이게 뭔가를 하시겠다라는 게 벌써 토라에 벌써 창세기부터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복준 것은 세상에 소금이 되게 하고 빛이 되게, 내 집안을 넘어서 온 세상에 소금이 되고 빛이 되게 하는 것. 예.
자, 그래서 이제 우리의 이 방송과 말씀도 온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한 시간만 더 하면은, 한 번만 더 하면은 이제 이 룻기가 끝납니다. 이 룻기가 끝나는, 이 족보로 끝나는데, 자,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